전국 노래자랑이나 나가자고.
그 노래 언제까지 나가는 거야 도대체? 그래, 한번 나가보자. 어떻게 할 건데?
노래 한 소절씩 할 테니까 그 뒤에 들어와, 알았지?
알았어, 들어가 볼게.
널 향한 설레임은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.
왜 끊어 자꾸 노래를?
왜 안 들어와?
끊었잖아.
네가 왜 안 들어와? 왜 안 들어와? 뭐야 이거 해보자 이거지?
그래, 해봐.
시찬아 들어와.
오, 뭐야 이건 또? 뭐야 얘는?
이 자리에서 이진호가 못 들어온 이유를 밝히겠소. 그 이유는 들어오라 했는데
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너무 나빠.
야 이거 시작부터 꼬이면 안 되는 건데 너 이거 지금 준비한 게 얼마나 많은데 너 연습을 그렇게 하고 너 지금
박자를 못하겠어.
다시 시작. 괜찮아. 관대하신 분들이야 다.
이 자리에서 이진호가 못 들어온 이유를 밝히겠소.
오케이.
그 이유는
너 이거
나 이거 해야 되는데.
야 이거
나 미안해. 해보자.
헤이 헤이
아, 이게 왜 이렇게 웃기냐?
헤이 헤이. 아니 뒤에 나올 사람이 더 있는데 너 때문에 지금 못 나오잖아 지금.
아, 이게 뭐라고? 집중.
야 집중은 너만 하면 돼.
조용, 조용. 이 자리에서 이진호가 안 들어온 이유를 밝히겠소.
그래, 제발 좀 밝혀라.
그 이유는 들어오라 했는데 안 들어오고 멍 때린 죄.
오.
들어간다 했는데 끊었다고 핑계댄 죄. 누가 안 들어왔나?
끊어.
누가 안 들어왔나? 누가 안 들어왔나? 안 들어온 이유.
이 노래 사이사이를 아주 맛깔나게 채워주는 사이코러스 황태하 양미리.
코러스
안녕하세요. 우리는 코러스 매직 유랑단 한많은 팔도 강사 코러스 해보세 세 안녕하세요.
황태와 양민이 아, 네, 모셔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태진아입니다.
누구요?
태진아.
패티서요?
태진아.
패왕사신기요?
고개 숙인 옥경이 이 노래 부른 태진아.
곡갱이요?
아 진짜. 그럼 이 노래는 알 거 아니야. 까만 안경을 써요. 아직 까만 밤인데 말이죠. 이로
밤에 왜 쓰는 거죠? 낮에 쓰면 되잖아요.
그 옷은 저 빨아서 입고 다니시는 거예요?
에이, 왜 그래? 아이, 선생님 황태야.
깨끗하네.
말벌씨 왜 그래?
확인했어, 확인했어.
모르지, 나는 TV를 안 보니까.
요번에 선생님 또 신곡 나오셨어.
뭐야?
고향 가는 기차를 타고.
안 타요, 안 타요.
아니, 안 타는 게 아니라 신곡 이름이 고향 가는 기차를 타고.
서울이야, 고향.
그걸 코러스로 해달라고?
코러스 한 번만 넣어줘봐.
뭐 맛보고 싶으세요? 예, 뭐 스타 만들어도 돼요? 알겠어, 보여드릴게요. 예.
뮤직 큐!
고향 가는
간다 간다 숑 간다.
기차를 타고
소맥 타고 양맥 타고
고향 가는 버스를 타고.
마셔라 마셔라 마셔라.
아, 신선하다 신선해.
야, 이거 다시 녹음해야 되겠어.
뭘요?
이 노래를 내가 다시 녹음을 하면 코러스를 이 가사를.
아니, 저희 시간 없어요. 아니요, 저희 시간 없습니다. 오늘만 할 거예요.
아니, 내 돈을 많이 줄 테니까.
아, 그럼 움직이죠.
아, 진짜?
예.
<laughs> 돈을 무지하게 좋아하는구나.
아니 지금
아, 지금 무슨 성대가 아니냐?
아, 네, 화나신 거 아니시죠?
지금 몇 맞았는데? 아니, 일만 하자고요, 일만. 화나신 거 아니시죠?
아니, 때리는 게 아니고
아니 왜?
애교, 애교.
돈을 좋아하니까 애교.
애교, 애교.
아, 돈을 너무 좋아하는구나,
그렇지.
화나신 거 아니죠?
애교.
받아들여. 예, 충분히 받아들입니다.
알겠어. 이 선생님께서 아, 나도 깜짝 놀랐네.
아니, 화나신 줄 알고.
아, 갑자기 뺨에 손을 올리셔가지고. 요 선생님 또 히트곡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동반자랑 사랑은 아무나 하나 두 곡 메들리로 한번.
메들리도 되는 거야?
예.
아유, 저희는 뭐만 들어오면 다 메들리.
아, 진짜.
자, 준비해 주시고 뮤직 큐.
짠짜잔짜잔 짠짜잔짜잔 짠짜라라 짠짜잔짜잔. 지난주 송대관 실거
1등을 해버렸죠.
태진아 이를 갈았네.
자기도 스타 되려고
원래는 한 곡인데요.
갑자기 두 곡 한대.
송대관 이기고 싶대.
어디 한번 이기나 보자.
당신은 나의 동반,
자야 자야 이영자야.
영원한 나의 동반자, 내 생애 최고의 선물
시가 첫사랑이 선물해준 숫자수. 싫어!
당신과 만남이었어.
만남 새로운 만남.
잘 살고 못 사는 것 타고난 팔자지만
짠짜잔짠
송대관 만세!
당신만을 사랑해요.
이곳에 오셨습니다.
영원한.
홍장원이다.
자, 리믹스 갑니다. 자,
KBS 드라마 비밀의 남자 거기에 이루가 나와요.
아, 좋아 좋아.
태진아가 이루 홍보해달래. 얘기하면 5만 원 준대.
어머나, 사랑은 아무나 하나
자, 난나나나 쏴!
눈이라도 마주쳐야지.
마주치면 삥 뜯겨요. 다른 길로 돌아가요.
만남의
노사연도 유퉁도.
이별의 아픔도
형님 힘내세요.
두 사람이 만드는 것.
태진아와 옥경이가 이루를 만들었다.
어느 세월에
내 집 마련하나
너와 내가 만나 점 하나를 찍을까.
주택청약 통장 개설. 코의 점은 고소영, 이마의 점은 정동남.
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.
홍장원이다.
아 좋다. 아 신선하다 신선해.
야, 진짜 신선하다.
예, 깔끔했어요.
이거 있지, 내가 하나씩 더 줄 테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이루 얘기해. 그리고 나한테 계좌번호 보내. 내가 돈 쏴줄 테니까, 알았지?
아, 이루 얘기 알겠어.
아들 사랑해요.
이걸로 픽스 시켜.